저의 나이트 루틴 스킨케어를 같이 해보도록 해요. 먼저 그 전에 빌베리와 비타민C가 아주 충분히 들어간 피부 항산화 에이드 한 잔 마셔주고 시작할게요. 음, 맛있어. 남김없이 탈탈 털어넣었어요. 화장을 깨끗하게 지워줄 거예요. 포인트 메이크업은 이렇게 전용 리무버로 지워주고 일주일에 한두 번 기름기가 있는 날에 사용하는 약알칼리성 클렌저를 이용해서 한번 닦아주고 또 이중 세안을 해줬어요. 잔여 화장까지 닦아주면 끝입니다. 아유 개운해. 이제 본격적으로 스킨케어를 해볼게요. 먼저 첫 번째는 토너인데요. 칙칙한 안색을 개선해주고 색소 침착 같은 것들을 좀 개선해주는 작용을 하는 이런 비타민C 앰플을 한번 찹찹찹 도도도도도도도 흡수되라 흡수되라. 그 다음은 요거는 비타민C 앰플인데 평소에 사용하는 게 있는데 오늘은 일본에서 사본 거를 한번 활용을 해보겠습니다. 목에도 저는 비타민C 앰플은 꼭 발라주려고 신경 쓰는 편입니다. 그 다음 요거는 비타민C 크림인데요. 비타민C는 거의 앰플로만 있는데 크림으로도 정말 괜찮은 게 있더라고요. 아데노신 피토케미컬이 들어갔다고 해서 늙지 말라고 발라줍니다. 요거는 제가 한 살 더 먹었기 때문에 이틀에 한 번씩은 사용을 해주는데요. 레티놀 크림입니다. 삼십 대 중반이 넘어가니까 피부 탄력, 모공, 주름 이런 것들이 좀 신경 쓰고 관리해야 될 것 같아서 루틴에 넣어줬어요. 끝!